다시 할게요.
어색한 게 느껴지시죠?
아, 네. 잠시 잊고 있었어요.
것들을 대체한다라든지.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에서 쓰맘쓰맘 활동하고 있는 김현진입니다. 쓰맘 처음에 이제 함께 하고자 하는 글을 올리셨을 때 그때 제가 같이 참여하겠다고 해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어요.
거의 초기 멤버.
초기 멤버예요. 네. 원래 좀 그 자원 재활용이라던가 이런 데 관심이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환경오염 문제도 관심이 좀 있었고 버려지는 쓰레기를 활용해서 우리가 일상에서 더 어, 필요한 제품들로 생산을 하거나 아니면 장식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에 관심이 있었는데 어, 이 분야에 대해서 내가 되게 잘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함께 하고자 했었거든요. 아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살았던 세상보다는 지금 많이 환경적으로 힘들잖아요. 우리 아이가 이제 살아가는 세상이 제가 살아왔던 세상만큼은 돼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서 아무래도 비치클린업 활동이요. 아이랑 같이 할 수 있는 활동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아닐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직접 비치 클린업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릴레이로 시작하기도 했었고 아이랑 손잡고 같이 바다에 가서 쓰레기를 주우면서 아이가 생각하는 부분도 있었고요. 많이 저뿐만 아니라 우리 신랑도 같이 갔었거든요. 거기서 깨달은 것도 많았고 더 심각성을 몸으로 와, 이렇게 직접적으로 많이 와닿게 깨달았죠. 그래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비치클린업 가기 전에 이 활동에 대해서 아이한테 설명을 했었어요. 쓰레기들이 많아서 바다에 사는 생물들이 많이 아프고 힘들다. 그래서 엄마랑 준우랑 같이 그 쓰레기들을 많이 치워줘서 친구들이 안 아프게 도와주려고 가는 거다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이해를 하고 그래서 열심히 쓰레기를 주워서 분리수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일회용품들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밖에 가서 새로 설거지를 하고 뒤처리를 하고 이런 것들을 감수하지 않기 위해서 플라스틱 접시, 은박 접시, 종이 그릇 이런 걸 많이 썼는데 쓰맘 활동을 하면서 이제 집에서 다 가져갔어요. 돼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을 챙겨서 다 가져왔어요. 그런 부분이 제일 큰 부분이었고 저에게 쓰맘쓰맘이란 우리 아이들이 깨끗한 자연에서 갈 수 있게 발돋움하는 그런 모임이다. 네. 가장 좋은 방법은 소비를 안 하는 방법인데 소비를 안 하고 살 수는 없으니까요. 되도록이면은 포장이 적게 된 제품을 선택하거나 포장이 많은 제품을 구입하더라도 이 자원들이 그냥 버려지지 않고 재활용될 수 있게끔 하는 제품들을 선택해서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안 쓰는 게 좋지만 안 쓸 수는 없으니까 잘 사자. 네.